질문을 하나를 했는데요. 푸드웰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laughs> 이렇게 이게 18년도, 19년도, 20년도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적어줬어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게 19년도부터는 표가 이해가 되는데 18에서 19, 그러니까 19년도 이후부터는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본금이 40억에서 50억으로 늘었잖아요. 10억이 더 늘었잖아요. 보이세요? 그쵸? 근데 18에서 19년도를 표를 보면 자본금은 증가했고 발행 주식수는 일정하게 나와 있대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아니 무상증자를 했는데 발행 주식수가 여기 같지 않냐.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근데 여기는 어떻게 자본금은 10억이 늘었냐 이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게 개인이 공부하다가 궁금한 거 이렇게 질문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발행 주식수는 일정하게 나왔다. 근데 자본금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인데, 그쵸? 자본금, 우리가 얘기하는 이 자본금이라는 거는 액면가, 한 주의 액면가, 그쵸? 곱하기 주식수가 자본금이잖아요. 이 기업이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 그 돈, 내 돈, 간단하게 얘기해서. 근데 주식수가 늘어나지 않았는데 자본금이 늘어났다라는 건 액면가가 증가했다라는 말이지 않냐. 이 친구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쵸? 근데 증자 시에 처음 액면가보다 더 높은 액면가로 주식을 발행했을 때 초과 금액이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해서 자본금으로 들어간다고 알고 있다. <laughs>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이해 잘 안 되시죠? 정정 선생님 이해되세요?
근데 이제 모르겠는데요.
그죠? 어떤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무상증자와 유상증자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 무상증자와 유상증자 이런 개념들을 알아야 돼요. 근데 자 보세요. 여기 보면은 발행 주식수가 10만 주, 10만 주, 10만 주인데 여기 보면 어때요? 진짜 자본금이 여기 보면 자본금이 40에서 50이 늘었잖아요. 10억이. 그쵸? 자, 이 말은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이 기업이 몇 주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 기업의 금감원 공시를 디테일하게 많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이해만 하시라고. 어쨌든 이런 궁금하다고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쵸? 금감원 공시를 들어가 보면 이 기업이 뭐 유상증자를 했는지 아니면 뭐 무상증자를 했는지 그리고 사업보고서에서 재무구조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런 걸 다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무상증자를 했다라는 어떤 근거를 금감원 공시에서 볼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그걸 한번 참고해서 한번 봐보면, 자, 푸드웨일이라는 기업이 여기 보시면 이 무상증자를 했다 이렇게 나오죠. 무상증자를 결정했다. 보이세요? 그쵸? 근데 여기 보면은 신주의 종류가 총 보통주로 일십, 백, 천만, 10만, 100만, 400만 주를 신주 무상으로 증자를 한다. 근데 한 주당 액면가액이 500원으로 해서 40만 주를 증가한다. 근데 증자하기 이전에는 몇 주가 있었냐? 라고 하면은 40만 주, 20, 100, 1000만, 400만 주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00만 주가 원래는 있었던 기업이 무상증자를 해서 똑같이 비율로 400만 주를 더 무상증자를 한다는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이 기업은 주식수가 얼마가 되는 건가요?
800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800만 주가 되는 거죠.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우리가 보이진 않지만 실제적으로 이 재무 구조상 예를 들어서 발행 주식수가 예를 들어서 이게 2018년이 아니야. 2013년이야. 예를 들어서 아까 본 것처럼. 그러면 여기는 몇 주가 적혀 있을까요? 400만 주가 적혀 있었었겠죠.
음, 음,
그쵸? 근데 무상증자를 함으로 인해서 그 다음 연도는 예를 들어 여기가 800만 주가 되겠죠. 더 늘어났으니까. 그러면 이 과거에 있는 주식수가 400만 주고 여기는 800만 주입니다.
네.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전체가 다 800만 주로 바뀌어요.
어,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음,
왜냐하면 이 주식이 최종적으로 몇 주가 있느냐에 따라 기업의 한 주의 가치가 얼마가 되느냐를 우리가 판단의 기준을 삼아야 되잖아요. 기업이라는 것은 주식수라는 게 늘어나면 늘어나는 거에 따른 그 기업의 재무구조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말은 뭐예요? 자본이 10억이 더 늘었는데 자본금이 10억이 더 늘었다 라는 말은 사실은 바뀌면서 여기는 800만 주였고 여기는 100만 주가 되는 과정에서 바뀌면서 다 100만 주로 바뀐 거예요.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쵸? 그러면 두 번째 무상증자를 한 기록을 이렇게 보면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어때요? 두 번째 이게 아까 19년도 무상증자를 한 내역이에요. 맞죠? 그쵸? 근데 어때요? 증자 전 발행 주식수가 몇 주였어요? 아까와 더했을 때 800만 주였죠.
네.
그쵸? 800만 주에서 200만 주를 더 증자를 한다 라고 해서 총 몇 주가 된 거예요?
음,
100만 주가 된 거겠죠.
음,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음.
그러면 우리가 이 기업의 차트를 한번 봐볼게요. 자, 푸드웨일이라는 차트를 보면 어때요? 꾸준히 계속 우상향을 하는 어떤 차트를 보이고 있는데 이 기업이 보면 어때요? 여기서 무상증자 한번 했고 2013년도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무상증자 한번 했죠. 맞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여기 이전은 몇 주였다는 거예요? 이 이전은 몇 주였었다는 거예요?
400만 주였다는 거고, 요 사이는 몇 주였다는 거예요? 800만 주였다는 거고, 요 앞으로 이때 19년을 기점으로 해서 이 이후부터는 몇 주다? 100만 주인데, 차트 주식 수상 지금 현재는 100만 주이니 100만 주로 다 바뀌는 거예요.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첫 번째, 무상증자에 대한 어떤 금액이 바뀌는 거는 그런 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액면 주식수가 변했는데 그러면 주식수는 안 변했으니까 액면가가 변한 게 아니냐? 그 말은 아닌 거죠. 액면가가 변하지 않고 주식수만 늘어났을 뿐인데 결과적인 주식수가 여기 다 적히는 거다. 여기까지 이제 이해가 되세요? 그쵸? 자, 두 번째. 두 번째. 자, 이 기업은 근데 잘 보면은 여기 보면 마이너스 90%라는 게 보이세요? 마이너스 90%라고 보이시죠? 우리가 차트를 볼 때 역사를 이렇게 길게 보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뭐 권리락이라든가 아니면 배당락이라든가 아니면 마이너스 90이라든가 이런 것들 또 보다 보면 좀 궁금할 수 있잖아요. 아니세요? 안 궁금하세요, 여러분들? 아니, 하지 말까요? 아, 궁금할 수 있잖아요.
궁금해요.
그죠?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것까지 그러니까 같이 질문이 나왔긴 해. 이 기업을 보니까 이런 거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 싶은 거예요. 여기 보면 어때요? 90, 마이너스 90이라는 게 적혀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뭐냐?
음,
이 당시에 2011년도에 가면 금감원 공시나 가면은 그 공시에 관련된 데이터가 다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있어요. 자, 그럼 이게 뭔지 가보니 여기 보시면 어때요? 여기 보면 어때요? 액면 분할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어요? 액면 분할. 액면 분할, 즉 액면가를 분할한다는 얘기예요.
음,
예전에 이 기업이 한 주당 얼마였었던 액면가를 그 액면 90% 그 이후에는 얼마로 분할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보면 어때요? 액면가로 분할하기 전에는 한 주당 액면가의 이 기업이 얼마였어요?
5,000원,
5,000원이었죠. 그쵸? 근데 분할 이후에는 얼마가 됐어요?
500원?
그럼 이거는 그냥 계산해보면 얼마가 된 거예요? 액면가가 가치가 어때요? 가격이 마이너스 90%가 빠져버린 거죠. 근데 잘 보세요. 90%가 빠졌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중요한 건 그만큼의 주식 수가 어때요? 늘었어요? 줄었어요?
늘어난 거지.
늘어났죠. 그쵸? 주식 수가 그만큼 늘어났죠. 그러면 이 기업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재무상태표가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들. 재무상태표는 그 기업의 어떤 전체적인 흐름을 볼 수 있는 표예요. 모든 기업의 시작은 재무상태표부터 시작해요. 그쵸? 우리가 이게 기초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왼쪽은 자산의 영역이고요.
음,
오른쪽은 부채와 자본의 영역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4번.
맞죠? 근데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것은 지분, 즉 주식 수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거기 때문에 부채에 대한 이야기는 차치할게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보는 이 자본이라는 요 놈은, 요 녀석은 크게 기업의 어떤 재무제표를 봤을 때 우리가 보는 게 뭐예요? 이 자본이라는 요 녀석인 거잖아요. 요 자본. 요 자본의 총계를 보는 거잖아요, 우리는. 맞죠? 근데 이 자본의 총계라는 게 크게 너는 무엇으로 나뉘어져 있는지를 보면 첫 번째 자본금.
유동, 음,
자본금. 두 번째 뭐예요? 자본 잉여금.
음, 음,
마지막이 이익 잉여금으로 나뉘어요.
잉여금.
근데 제가 기초학습 때서 항상 얘기하는 게 기업이 결국은 어떤 게 늘어나면서 자본이 늘어나는 게 좋은 기업이냐라고 얘기를 할 때 뭘까요?
이, 이익잉여금.
그렇죠. 이 이익잉여금이 늘어나면서 자산이 늘어나고 이익이 창출되고 그 이익이 우리 자본에 투자했던 사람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업. 우리는 그런 기업을 좋은 기업이라고 해요. 그렇죠? 그런데 버핏, 우리가 투자에서 일하는 워렌 버핏도 사실은 이 이익 잉여금에 의한 자본의 변화가 일어나는 기업을 가장 최우선으로 치는데 그러지 못할 상황들도 투자를 하다 보면 일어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그런 상황이 어떤 게 있냐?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계속 설명을 해볼게요. 자본금이라는 녀석은 무엇과 무엇으로 아까 같이 공부하는 친구가 무엇과 무엇으로 나뉘냐고 했냐면 액면가 곱하기 주식 수라 그랬어요. 맞죠? 그러면 이 기업은 아까 액면 분할을 한다고 하기 이전에는 액면가가 얼마였어요? 5,000원이었죠. 한 주당 곱하기 주식수였죠. 아까 몇 주였죠?
만 주였나? 10만 주였나?
40만 주였어요.
40만 주.
맞죠? 그러면 곱하기 40만 주였어요. 근데 액면 분할을 한 이후에는 500원이 됐고요. 곱하기 몇 주가 됐죠?
400만 원.
400만 주.
400만 주가 됐죠. 그러면 여러분 이것과 이것의 가격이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가격은 같아요.
이 가격 같죠? 그렇죠? 그러면 자본, 그렇죠.
근데 주식수가 다르겠죠.
액면가, 그러면 우리가 액면 분할이라는 것은 삼성전자도 얼마 전에 액면 분할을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몇 년 전에 액면 분할 했잖아요. 한 주당 원래 얼마였어요? 한 120만 원이었나 130만 원이었나 이랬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지금 그게 액면 분할을 함으로 인해서 지금 얼마야? 5, 6만 원 하나? 뭐 그죠? 거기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여러분들.
네,
그렇죠? 그러면 액면 분할을 함으로 인해서 자본금의 변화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면 이 기업은 왜, 우리가 그럼 고민을 해볼 수가 있죠. 왜 이 기업은 액면 분할을 했을까?
그런 생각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왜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액면 분할을 했을까? 즉, 기업이 봤을 때 주식수가 적다라고 생각했을 수 있겠죠. 즉, 유동성을 공급해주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액면 분할을 할 수가 있었겠죠. 이때에 액면 분할을 통해서 어때요? 그 기업의 가격을 촥 낮춘 거예요. 왜? 이 당시 이 기업을 살려고 하는 구조가 많았겠죠. 혹은 이 기업이 어떤 이 기업의 어떤 회계팀이 어떤 이 기업을 왜 어떤 주식 수를 봤을 때 적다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었겠죠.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렇죠? 그럼 이 기업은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이 자본의 변화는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게 사라지고 이 이후로는 액면가가 한 주가 5,000원이 아닌 500원으로 바뀌고 40만 주가 된 거예요.
500원.
맞죠? 그렇죠?
네.
그러고 나서 이 기업이 어때요? 또 뭐래요? 몇 년 있다가 무상증자라는 걸 하죠. 근데 이 무상증자를 하기 이전에 어때요? 변동성이 없죠, 거의. 이 기업 자체가 갖고 있는 변동성이 뭐 물론 뭐 여기 뭐 보면은 뭐 저점 대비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지만 어때요? 무상증자를 통해서 뭐예요? 주식수를 더 많이 늘렸죠. 그러니까 액면 분할이랑 무상증자랑 크게 차이가 나는 게 뭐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뭐예요? 유동성을 더 크게 공급하기 위한 그 기업의 결정이에요. 하지만 보세요. 액면 분할은 뭐예요? 액면가가 바뀜으로 인한 주식수의 변동이 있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자본금에 큰 변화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자본의 변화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면 이 기업은 재무구조가 어떻게 됐어요? 자본금이 얼마가 된 거예요? 500원 곱하기
네. 400만 주니까.
아, 400만 주.
400만 주가 된 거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네.
그쵸? 그러면 무상증자는 뭐냐? 무상증자. 무상증자는요, 보통은 기업이 상장을 하거나 혹은 유상증자를 했을 시에 어느 정도의 돈이 남는지 안 남는지에 대한 금액을 어디에 적어 놓냐면 남는 금액을 보통은 자본잉여금이라는 데 적어 놓습니다. 여기에 금액을 적어놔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업들을 보면 자본잉여금이 얼마가 있다, 얼마가 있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자본잉여금이 계속 늘어나는 기업이야. 이 말은 뭐예요? 주식수도 계속 같이 늘어날 확률이 크겠죠.
그쵸? 그러면 뭐예요? 액면가 이외의 금액, 즉 액면가 이외에 남는 돈은 다 여기에 적힌다라는 거예요. 자본잉여금이라는 거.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액면가는 변하지 않으니까 액면 분할을 하지 않는 이상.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푸드웰이라는 기업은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 자본잉여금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40만 주야. 근데 400만 주야. 근데 그런데도 유동성이 좀 확보가 안 되는 것 같아. 왜냐하면 이 기업의 재무를 봤을 때 재무구조를 보니까 보세요. 자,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네.
이거 보이세요?
네.
요거 이게 좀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게 크게 되나? 이게 크기가 안 돼요. 근데 보면 어때요? 매출액이 어때요? 이 기업은 꾸준하죠?
음, 음,
네.
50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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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0억, 800억, 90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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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억 굉장히 매출액이 좋은 기업이에요. 물론 거기에 따른 영업이익이 크진 않지만, 그러니까 이 기업은요, 사실은 이 기업이 뭔가 판매하고 있는 영역 내에서는 어떤 해자를 갖고 있는 기업이라고 저는 보여요. 왜냐하면 매출액이 굉장히 꾸준하잖아요. 크지는 않지만. 그러니까 이 기업에서 그러니까 숫자가 얘기해 주는 게 굉장히 다양할 수 있지만 제가 해석한 어떤 큰 영역에 있어서는 꾸준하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가치라는 것은 이 재무에 있잖아요. 그럼 이 재무에 있는 가치와 가격의 어떤 변동성이 같이 맞물려서 가야 되거든요.
음,
근데 예를 들어서 그게 맞물리지 않고 간다라고 뭔가 기업이 판단을 한다면 기업은 예를 들어 유동성에 대한 어떤 확보를 위해서 주식수를 더 늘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업이 별로 재무가 안 좋아.
음.
그러면 무상증자 할 필요가 있나요? 재무도 안 좋은데? 그렇지 않을 거 아니에요. 어떤 받쳐주는 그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기업은 결국 무상증자를 하는 거잖아요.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죠? 그러면 어떤 구조가 어떻게 바뀌냐면요. 여기 있는 무상증자라면서 이 주식수는 더 늘어날까요? 안 늘어날까요?
늘어나요.
네.
늘어나겠죠.
네.
그쵸? 그러면은 구조가 늘어난 만큼의 돈이 요 자본금으로 들어가요. 예를 들어 40만 주가 더 늘어나서 아까 800만 주가 됐잖아요.
음,
그럼 800만 주 곱하기 500원을 한 금액이 예를 들어서 여기 한 100억이 있었다.
음,
근데 예를 들어서 10억이 늘어났다. 그럼 이게 90억이 되고 여기 위에 올라가면서 그 금액이 더 채워져요.
무슨,
근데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요지는 그렇다고 해서 이 자본이 바뀌었나요?
아니요.
자본은 안 바뀝니다. 그렇죠? 요 영역, 요 세 가지 영역 내에서만 바뀌는 거예요.
음, 음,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그 기업의 큰 틀에서 봤을 때의 재무 구조가 변하는 일은 없다. 자본이 변하는 건 없다. 그럼 자본이 디테일하게 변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다? 맥락상 유상증자를 했을 때가 예, 그럴 때 이 자본이 바뀌는 거예요.
상대적이죠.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렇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 기업은 사실은 크게 문제가, 아이고, 환율이 왜 나오네. 크게 문제가 어떤 뭐 유상증자를 하거나 이런으로 인해서 크게 문제가 되는 기업은 아니에요. 어떤 뭐 편법을 쓰거나, 근데 뭐 무상 감자를 했다거나 아니면 무슨 뭐 기업의 어떤 자본금을 뭐 주식 가격보다 더 낮추려고 편법을 쓰다 이런 건 진짜 위험하지만 무상증자를 한다는 건 적어도 무엇이 자본잉여금이나 아니면 잉여금이라는 개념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무상증자. 만약에 그런 돈이 없으면 무상증자가 가능할까요? 안 되겠죠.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무상증자도 돈 없는 기업은 못해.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센터장님, 그럼 무상증자를 하는 이유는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 네. 그게 가장 큽니다.
음,
예. 그리고 무상증자를 함으로써 상대적으로 그 기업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어때요? 가격은 빠지지만 주식수는 더 많아지겠죠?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크게 바뀌는 건 없어요. 하지만 그 기업이 재무가, 그러니까 그렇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를 딱 그것 때문에 그런 거다 이렇게 또 말도 못해요. 그래서 보통 기업들이 평균적으로 무상증자를 하잖아요. 그렇게 좀 떨어졌다가 갑자기 한 이후로 이렇게 오르는 경향을 보이는 기업들이 많아요.
음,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상증자를 함부로 할 수는 없거든요. 자본에 대한 총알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잉여금이 없어. 그러면 무상증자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해봤자 의미도 없고. 그렇죠? 자본잉여금이 옮겨지면서 그 무상증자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어떤 기업은요, 이익잉여금을 옮기면서 무상증자를 하는 기업들도 있어요. 그 구조만 바꾸는 거니까. 그 잉여금을 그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푸드웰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뭐 찾아보다가 이 이익잉여금을 올리면서 무상증자를 한 기업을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기업이 어때요? 뭐 무상증자 때문에 그랬는지 그건 우리는 모릅니다. 근데 어때요? 꾸준히 그 한 이후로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 어떤 패턴이 계속 보이죠? 기업을 보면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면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주가와 그 기업이 갖고 있는 재물을 갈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왜? 그 기업의 결국 가치는 어디 있어? 결과적으로는 이 기업의 가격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해되세요? 근데 버핏은 뭐라고 얘기냐? 그거는 근데 편법이다.
음,
진짜 좋은 기업은 자신 있는 기업은 이런 거 안 한다. 이렇게 말도 하지만 우리는 사실 그런 힘은 없잖아. 우리나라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런 면에 봤을 때 이 기업은 어떤 그런 어떤 구조를 띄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물어봤던 게 뭐였냐면은 이거였어요. 여기 보시면, 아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어때요? 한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 이렇게 적혀 있죠.
음,
그쵸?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근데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요? 1이라고 적혀 있죠?
1위,
그러면 요때 2013년도 요때 내가 만약에 이 기업을 10주를 갖고 있어. 10주를 갖고 있어. 그럼 10주를 갖고 있으면 이게 무상증자를 한다고 했다면 그 10주에 대한 무상증자를 했을 시에 대한 주식을 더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음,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여기 주식수가 1이라는 건 만약에 내가 10주를 갖고 있다. 그럼 여기 1이라는 얘기는 너 10주 더 줄게. 그래서 총 20주가 되는 거예요.
20주.
예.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근데 여기 보면 어때요? 0.25라고 나와 있죠?
어,
그쵸? 이건 다르죠? 그쵸? 이 말은 뭐냐면 <laughs> 너가 4주 갖고 있으면 한 주 줄게.
네 주네.
이 말이에요. 간단하죠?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그 센터장님 궁금해서 근데 세 주 있으면 어떡해요?
아마 못 받을 거예요. 뭐 소수점으로 뭐 받거나 이런 거는 아니니까 제가 알기로는.
음.
그래서 그거를 뭐 더 사든가 뭐 이런 조율이 있을 거예요. 아, 여기 남은 단주는 보통, 아, 그쵸. 돈으로 계산해서 준다고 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무상증자를 통한 효과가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쵸? 오케이. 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어떤 이야기는 끝난 것 같고, 이제 질문에 대한 답은 된 것 같아요.